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유를 들었다 놨다 할 강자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방금 들으신 곡은요, 제 타이틀곡 들었다 놨다 였습니다. 어떠세요? 노래 좀 괜찮았나요? 네. 노래 좋나요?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뭐 방송이나 아니면 뭐 매체에서 자민이란 이름을 뭐 들어보셨다거나 티비에서 보신 분 계신가요?
네. 어, 정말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알아가면 되죠. 그죠?
네. 가끔 제 이름이 강자민인데 이름이 좀 어렵다 보니까 뭐 지민이다, 자스민이다 막 이렇게 잘못 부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제 이름이 뭐라고요?
아, 역시 기억력도 너무 좋으십니다. 그러면 제가 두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요, 제가 미스트롯에서 들려드렸던 서울, 대전, 대구, 부산 들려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노래 아시죠? 네. 그럼 한번 같이 해볼까요? 네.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아하! 아하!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너무 좋습니다. 그럼 하나만 더 해볼까요? 내 님은 어디에 있나? 서울에 있나? 대전에 있나? 대구에 있나? 어디? 부산에 있나? 역시 기억력도 좋으시고 흥도 너무 넘치십니다. 그러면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 믿고 두 번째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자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